거울에는 여기 뭐가 있거든요? 어, 저기 위에 보석 있고. 얘를 누르면은
Oh, whew.
이거를 이렇게 하고 첫 번째 거. 아, 이게 뭐야? 아, 징그러워. 돈을 줘. 어, 어? 뭐지? 아, 계속 하다 보니까 이거 나오네?
Whoa!
이거 깰 수 있을 것 같아. 그렇지. 조준이 잘 안 돼. 그렇지. 이상하더라. 저기 있네, 저기 있네. 그렇지. 두 개만 더 얻으면 돼.
Yeah.
응? 음. 그냥 올라오진, 않- 그냥 올라오는 건 아닐 텐데. 아무 이유 없이. 어, 일로 못 간다. 아, 요거, 요거. 그렇지.
I did it.
하나 남았다.
Ho-ho!
어, 여기, 여기 뭐야? 어, 사다리! 아, 그래서 아까 전에 여기서 뭐가 반응을 했구나. 뭔가 했네.
Oh, yeah. Yeah, ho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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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d it.
제발. 아, 나이스. 나, 나 줘. 그치.